변경했지 않습니까? 변경하고 그냥 준 거 아닙니까? 그걸 제한이라고 하세요? 이거 특혜지요.
거짓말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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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이야.
시민을 우롱하는 처사 아닙니까? 정치가 많이 변하고 있나 봅니다. 솔선수범 없이는 그 누구도 존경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. 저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나는 바쁘니 네가 대신 가서 나의 일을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거라.
의원님 지적해 하게 된 건 우리가 죄송합니다. 자꾸 사과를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를 적당히 아니에요.
뭐 적당히 넘어가시려고 하지 마세요. 애들 다루듯이 그렇게 거짓말하지 마세요. 도청의 인사 자율권 확대가 없어졌어요. 그 이유가 뭡니까? 좋네.
예, 그렇습니다. 그거는 예, 인정합니다.
그럼 663억만큼이라도 좀 잘못했다는 소리 좀 해봐요. 용인의 모든 정치 권력은 용인 시민.